높은 자리에 올라가겠네. 다 가는 데 있잖아요. 하루아침에 천금을 조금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안녕하세요. 송연암 일월천궁대신 해석하는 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6년 병오년 우리 돼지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우리 2025년을 기점으로 우리 돼지띠 분들이 또 삼재에 해당이 되셨습니다.
네네.
그래서 삼재로서 어떻게 보면 두 번째로 맞이하는 해인데, 선생님께서 느껴지는 기운들과 어떤 생각들은 좀 어떠실까요?
네. 삼재 때문에 참 고생 많이 하시는 분들 많지. 막 갑자기 사고를 당하시거나 아니면은 내 하는 일들이 좀 막힘이 많거나 벌써 부부 이별하고 혼자 독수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도 보이고, 또 그 다음에 자손 때문에 마음 상하는 일들이 있어가지고 한숨 쉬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분들이 보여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삼재는 삼재가 들어오면은 3년이 간다 안 갑니까? 그지?
맞습니다.
그래서 을사년에는 들삼재였고 다 병오년에는 이제 누울 삼재거든요.
음,
내년이 돼야지 나갈 삼재가 되는데, 요 삼재의 기운을 가지고 계시는 것보다는 삼재풀이를 해서 삼재를 털어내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삼재풀이는 반드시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이 안 좋은 기운들을 씻어내고, 그러고 새로운 2026년 한번 맞이하면 더 좋은 일들이 가득할 것 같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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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나이대별로 어떤 좋은 일들이 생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첫 번째로 95년생 돼지띠분들 운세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흑구야. 아이, 멀리 갔네, 멀리 갔어.
네.
돈 벌러 멀리 갔는갑다.
아,
자, 제가 있는 곳은 부산인데 서울로 갔는가 봐.
네. 음,
요, 대하고 돈 벌러 서울로 해갖고 직장이 돼서 간 모양입니다.
음,
그래서 귀한 별이 있잖아요. 내 몸에 들어왔다. 이렇게 봐요.
음,
그래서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내 생활에 있잖아요. 변화가 오니 성공하는 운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만일 나를 도와주는 이가 누구냐, 기인이 나다라타 화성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그래서 요 성을 가지신 분들이 우연히 내 앞에 나타나거들랑 그분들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고, 또 우연히 있잖아요.
음,
재물을 얻게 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요즘은 또 막 직장이 취직이 잘 안 돼가지고 갑자기 누가 또 제안을 했다고 해서 곧 따라가시면 안 되고, 단디 차근차근 해갖고 살펴서 다 보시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음. 아, 맞습니다. 음,
그리고 좀 멀리 갔다. 알겠지?
네.
중국으로 가셨든지 일본으로 가셨든지 미국으로 가셨든지 내가 직장을 찾아서 외국으로 가는 수가 조금 보여요.
음,
근데 이 외국으로 가는 수도 내가 낯설고 땅도 있잖아요. 낯설지만 물도 낯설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약간은 힘듦이 있지만 그 힘듦을 잘 이겨내고 나면 반드시 나한테 좋은 일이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너무 좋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삼재니까 좀 유의해야 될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신경 써서 좀 이것만큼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있을까요?
네. 자, 뭐가 있느냐면, 예, 이분들은 금전 거래 있잖아요. 신용을 잃어버리면 안 돼.
음,
특히 나의 신용을 잃어버리면, 예, 내가 모든 것을 잃는다 했거든.
음,
그래서 내가 가소비하지 마세요.
음,
가소비하지 말고 돈을 쫙 가두어야 된다 이렇게 나오거든.
음,
흘려보내지 말고 가소비하지 말고.
네네.
그리고 내가 너무 찬찬하게 운전 잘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운전에서 실수가 있다, 미스가 있다 이렇게 보여요.
음, 음,
그래서 요 운전하시는 것이 내가 조심하지 아니하면 낭패를 보고 내가 가는데 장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 운전하시는 거, 내가 또 탑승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래서 내가 배를 타거나 아니면은 내가 차를 타거나 어떠한 오토바이를 타거나, 오토바이네 지금 오토바이 두발 오토바이 타고 내가 헬멧 안 쓰고 있잖아요.
음,
달리다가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리의 수는 행액수가 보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일을 하실 때도 있잖아요. 특히 나의 미끄러지거나 낙상수라든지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사고 정말 꼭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네,
다음으로 이제 83년생 돼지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네. 자, 아이고야, 이 난하다. 어? 난한 것은 뭐냐면은 너무 어지럽다 이 말이에요.
음, 네.
알겠지? 지난해에는 이분들은 육지에서 배를 띄운 형국이라 한다.
음,
육지에 배를 띄우면 배가 갑니까 안 갑니까?
아, 갑니다.
수리하러 들어왔는가 봐요, 선박이. 그지에?
네.
그러면 나를 고쳐 써야 될 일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음,
알겠지? 그러면은 뭐가 잘못돼 갖고 있노? 돈으로도 있잖아요. 이 돈 자체가 내가 금탑을 쌓아야 되지만 돈으로도 마장이 있었고 장애가 있었다 이 말이에요.
음,
장애가 있었고 또 이성의 관계에서도 내가 장애가 있었다 이 말이에요.
음,
내가 생각지도 않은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고 하고 내 마음이 심란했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마음을 잡지 아니하면 이 일로 인해서 있잖아요. 내가 낭패를 볼 수 있다.
음,
그리고 잘못하면 예, 올해는 관재가 발동을 해서 내가 소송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또 망신살이 들어오잖아요. 들어오면은 고생하고 내가 남의 것을 절대로 탐하면 안 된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가시는 길에 다른 가시는 길이 아니라 인생을 살다 보면 뜻하지 않은 일이 생기잖아요. 뜻하지 않은 일이 생기는 요 일에서 내가 흐트러짐이 있어서는 아니 된다.
음,
특히 뭐 때문에 술 먹고 내 자세가 흐트러짐으로 인해서 내 몸을, 내 육신을 누가 갑자기 탐하는 경우가 생기면 치욕적인 일이 발생을 해서 내가 사회에서 잘 못하면 망신살이 뻗칠 수 있다.
음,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그리고 고향 생각은 나지만 형제 자매지간에 있잖아요. 불화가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무슨 불화고? 형제 자매지간에 불화가 있는 것은 나의 부모님의 유산으로 인해서 마음이 아니 좋다 이 말이에요.
음,
그런 일들은 빨리 있잖아요. 형제 자매 간에도 빨리 다 수습을 하고 서로 다툼이 있으면 3년 재수 없습니다. 알겠지? 빨리빨리 있잖아요. 해결을 하고 또 그 다음에 가까운 사람으로 인해서 마음에 상처 입지 마세요. 그냥 그럴 수 있겠구나. 그렇지만 내가 거기에 감정을 몰입하다 보면 내가 살아가는 내 생활이 있잖아요. 어지럽거든. 어지러워서 내가 술로 인생을 보내다 보면 폐허 알지예?
음,
초체 알지예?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내 일신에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음,
그러면 내가 예전에 높은 공부하면 뭐하고, 박사하면 뭐하고 아무 소용없잖아요.
네.
그치? 남들은 날 보고 정신병이라 하고 이렇게 손가락질하면 우울증으로 인해서 내 삶이 망가뜨려지면 아니 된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또 좋은 일들, 내가 좋아하는 일들, 그래서 맑은 정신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나와요. 아, 이거 술 먹는 꾼들이 너무 많은갑다. 오늘 왜 계속 이 얘기만 하고 앉아있노? 그지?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좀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는 이유는 어쨌든 삼재 영향이 가장 큰 거죠.
맞아요, 맞아요. 삼재 영향이 있어서 이분들이 밤잠을 설치는 경우가 너무 많다 이 말이에요.
네. 음, 네.
그리고 신이 발동을 했어. 알겠지?
네.
신이 발동을 하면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계생들이 또 촉이 굉장히 좋거든. 신의 가물들도 많아요. 그래서 요 신에 대해서 신 때문에 내가 신인가 아닌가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도 있지예. 그런 분들 한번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오셔서 신이면 내가 테스트 한번 받아보시고 또 신의 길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신의 풍파 굉장한 거 아시지예?
그리고 기도, 다른 분들은, 일반인 분들은 이렇게 나쁜 수가 있을 때 내가 기도하면은 그 액을 물리칠 수 있고, 또 그 다음에 삼신이 보인다. 삼신 알지?
네.
삼신 할머니가 자손을 점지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손을 이렇게 안고 계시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삼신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니 자손이 필요한 분들은 의료의 기술이 굉장하지.
네.
그래서 자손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나와요.
좋습니다. 정말 조심해야 될 것들을 잘 피해가면 또 좋은 소식들도 많이 들려올 거니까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
다음으로 이제 71년생 돼지띠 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네. 자, 1971년생 신해생이다. 그지? 근데 신해생 병오년에는 이분들은 이익은 많아. 높은 자리에 올라가겠네. 높은 자리를 올라타 가는 데 있잖아요. 하루아침에 천금을 조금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하루아침에 천금하면 나 좀 주의소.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네.
<laughs> 기인이 있잖아요. 스스로 찾아와서 도와주는 형국이다 이렇게 나와요. 뜻밖의 성공으로 인해서 의기가 양양하고, 예. 그렇지만 요런 분들이 공직자는, 예, 내가 관록을 얻을 수 있고 높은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관록이 있다 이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또 여인은 있잖아요. 귀한 옥을 얻는단다. 그러면 귀한 옥은 뭐겠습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맞지? 그냥 좋은 게 아니고 내 자손이 그만큼 있잖아요.
<laughs> 네. 어.
관록을 먹든지 좋은 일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음.
알겠지?
자녀분들에게도. 어.
자녀분들한테 좋은 일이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그래서 이 달밝은 하늘 아래에 있잖아요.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축배를 들 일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이분들은 수가 좀 좋아해. 근데 작년에 이미 이별하신 분들도 보인다.
음.
부부의 이별이지에 삼재가 들어오면 이별수가 있다가 안 했습니까? 그지에? 그래서 요 이별수가 찾아와서 내 마음이 심란하신 분들 있잖아요.
음.
이별해서 마음은 아프지만 그래도 내가 공직에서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고 내 자손이 잘 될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사신 거 보상 분명히 받습니다.
음. 음.
그렇지만 그래도 삼재다. 그지에?
맞습니다. 네.
삼재풀이 하시고 또 그리고 또 뭐냐면 금전의 관계에서 또 그 다음에 내가 문서의 관계에서 요 문서에서 발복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문서를 잡지 아니하신 분은 문서를 잡아봄도 한번 권해드립니다.
음. 음. 아, 좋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이제 조심해야 될 것들을 잘 피해 가서 이런 좋은 기회들을 잘 잡는 것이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네네. 네네.
다음으로 이제 59년생 돼지분들 운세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자, 59년생 기해생들 다 돼지, 이분들은 있잖아요. 쫙 올라가네.
북두대성 칠원성군님이 있잖아요. 칠성님의 기운이 가득하다. 그래서 복을 주관하시는 칠성님께서 이분들한테 복을 조금 내려주실 모양입니다. 그래서 당장은 있잖아요. 공고하나 나중에는 크게 길한 일이 있을 거다 이러시거든요.
네.
그래서 비록 흉년이라도 내 밥 먹을 쌀은 나온다 이렇게 나와요. 굶주리고 헐벗은 자들이 풍년을 맞이하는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내가 다만 내가 풍족해지고 풍요로워지지만 그 속에서 <coughs> 이분 기침 나오는 거 보니까 호흡기 질환 조심하고 폐 있는 쪽으로 조심을 하고 나의 질병을 있잖아요.
네.
조심하지 아니하면 내가 약간의 낭패를 볼 수도 있고 중병에 한번 시달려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있잖아요.
네.
호흡기 질환과 폐를 조심해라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거 말고는 다른 거 해갖고 보면은 축이 사람의 몸에서 축이 뭡니까?
사람의 축이요? 허리.
그치.
네.
허리를 조심해라 이러시거든요. 그래서 허리 있는 부분하고 디스크 있는 부분 있잖아요.
네.
그 부분에 관절을 조심해라. 아니면은 내가 그 일로 인해서 내가 굉장히 곤란함을 겪을 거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문서가 이분들이 공망이 들었다 했었거든. 공망은 빵꾸난 거거든요.
아, 네네.
알겠지? 빵꾸난 건데 문서가 공망이 들어 있어서 내가 마음이 심란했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문서를 잡았는데도 그게 팔지 않으면 쓸 수가 없었어.
맞습니다.
내가 사용할 수도 없어. 임대도 나가지도 않아. 이런 경우가 허망한 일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여태까지 돈을 벌어놨는데 문서를 잘못 잡아서 공망이 들어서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이 공망이 있잖아요.
네.
메워지는 해로 될 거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요분들한테는 문서에 있잖아요. 뜻하지 않은 문서가 나의 고단함을 있잖아요. 녹여줄 거다 이렇게 나와요.
아, 좋습니다. 이게 좀 어떤 공망한 게 좀 비어있는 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것들도 있는 걸까요?
네네. 맞지? 그리고 흰 옷이 보인다 이분들.
흰 옷이요? 그건 좀 어떤 것 같아요?
흰 옷은 예, 상복이다, 상복.
네.
상복 입을 수가 있어요.
아, 네네.
그래서 복 입을 수가 있고, 또 그 다음에 이분들이 지금 자, 이게 돼지분들, 돼지띠 아닙니까? 그지?
네네.
그럼 돼지띠는 삼재다, 그지? 삼재 드는 해운에는 예, 특히 뭘 조심해야 되냐면 상갓집에 가서 예, 상갓집에 어쩔 수 없이 우리 가잖아요. 그지? 그러면 가지 마라, 가지 마라 했는데도 갔어. 근데 내가 내 피부치가 돌아가셨어. 근데 염하는 거를 봐야 돼. 그런데 삼재가 드는 해운에 내가 염하는 거나 입간하는 거 그런 걸 보시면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는데 어쩔 수 없이 상은 치르지만 잠시 잠깐 있잖아, 얘. 내가 입간하고 염하고 하는 거는 보지 마라. 왜? 내가 몸이 아프면 돌아가신 분도 편치 아니하다. 맞잖아, 얘.
맞습니다.
부모님이라고 자손이 몸이 아프면 돌아가셔서라도 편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입간하시거나 입간할 때나 아니면은 염할 때 있지에 그때는 가급적이면은 보지 말고, 또 요즘은 화장 많이 하지만 그 생장하시는 분들도 있다 아닙니까? 그지?
네.
그러면은 땅에 묻을 때 그때도 안 보시는 게 좋아요. 뒤돌아서 갖고 조금 계시라 이렇게 말씀드려요. 네네.
좋습니다. 2026년에 좀 조심해야 될 것들 잘 피해 가셔서 좋은 것들 가득 받을 수 있는 한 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네.
이렇게 나이 때문에 우리 돼지띠분들 운세 알아봤는데요.
네.
끝으로 우리 돼지띠분들 2026년 잘 보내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네. 자, 삼재 아닙니까? 그지에? 삼재 풀고에 내가 복을 주관하시는 우리 재성님하고 조상님 안 계십니까? 그지에?
네.
다 공양 올리고 천도하면 다 조상의 업을 닦아드리고 조상에서 내 가정에 행복도 가져다 주시거든요. 그래서 풍요로운 삶 한번 되어보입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